이번 시간에는 근력과 근지구력을 기르는 운동 방법을 알아봅시다. 근력은 근육이 한 번에 큰 힘을 낼 수 있는 능력이고, 근지구력은 근육이 오랫동안 강한 힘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근력과 근지구력이 좋으면 힘이 강해지고 오랫동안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근력과 근지구력을 기를 수 있는 여러 가지 운동 방법을 알아볼까요? 등 뒤로 팔굽혀 펴기는 팔을 굽혔다 펴는 동작을 반복하는 운동으로 손과 팔, 어깨 근력을 기르는 데 효과적입니다. 먼저 의자의 끝부분을 양손으로 잡고 엉덩이를 앞으로 빼서 위로 살짝 들고 다리를 곧게 펴니다. 팔꿈치가 90도가 될 때까지 천천히 팔을 굽혔다가 펴고 동작을 할 수 있는 만큼 반복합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1분 정도 휴식을 취하고 3회에서 5회 반복합니다. 앞뒤로 다리 벌려 앉았다 일어서기는 무릎을 굽혔다 펴는 동작을 반복하는 운동으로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의 근력을 기르는 데 효과적입니다. 먼저 오른발을 70cm 정도 앞으로 내디디며 앞발의 무릎을 90도로 구부립니다. 이때 발 뒤꿈치를 떼면서 자연스럽게 무릎을 구부립니다. 하체의 힘을 이용하여 천천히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반대쪽 발도 같은 방법으로 실시합니다. 각각 8회에서 12회 정도 반복합니다.
무릎 들어 올리기는 의자에 앉아 무릎을 위로 들어 올리는 운동으로 배와 등허리를 포함한 몸의 중심 근육의 근력을 기르는 데 효과적입니다. 먼저 의자 앞쪽에 앉아 손으로 의자 양옆을 잡습니다. 무게중심을 뒤쪽에 두고 배에 힘을 주어 버티면서 무릎을 천천히 가슴 쪽으로 들어 올립니다. 배에 힘을 준 상태를 유지하며 천천히 발을 내립니다. 이때 발이 지면에 닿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자세에 유의하여 15회에서 20회 반복합니다. 누워서 다리 들기는 매트에 누워 다리를 위로 들어 올리는 동작을 반복하는 운동으로 배와 등허리를 포함한 몸의 중심 근육의 근력을 기르는 데 효과적입니다. 먼저 매트 위에 등을 대고 눕고 손바닥은 바닥을 향하도록 합니다. 배에 힘을 주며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내립니다. 이때 발이 땅에 닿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10회에서 20회 반복합니다.